제가 이제 나이 들으면서 느끼는 게 자기 관리라는 게 20대 때는 머릿결은 관리 안 해도 됐거든요.
동의합니다.
네.
근데 나이 들수록 머릿결까지도 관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.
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너가 머리 결도 그렇게 좋은 편이야.
뭉대. <laughs> 막, 야, 전민기!
아니,
자, 우당퉁탕 수해복구 216회 방송 시작합니다. 제가 우연치 않게 지난주에 멋진 중년 남성들을 좀 연달아 몇 분을 만났어요.
네.
오.
네, 이원종 배우도 엠크나이트도 함께 했고 또 이 꽃미남 정치인으로 또 꼽히는 한준호 의원을
네.
아.
또 짤쇼에서 만나고
아.
어.
네.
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아 나도 멋있게 나이 들고 싶다라는 게 이제 화두가 된 거야. 내가 여자라면 이런 중년한테는 좀 반할 수 있겠다라는 느낌이 듭니다.
아, 끌릴 것 같아.
근데 이미 중년 아니신가요?
저요?
<laughs> 아니 그렇게 아니
이미 중년이죠.
그들에 비해서.
그렇게 되고
그러면
네.
싶다고 하시길래.
우리는 이제 청장년으로 분류하는 게 맞죠.
예.
네.
네.
참 진짜 시작부터 존나 빼네 진짜.
<laughs>
지금이라도 되고 싶다. 됐니?
예, 네네네.
네, 지금이라도 되고 싶다.
<laughs>
그래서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 어떻게 하면 좀 멋있게 나이 들 수 있을까?
음.
어떤 아저씨 보면 좀 멋있는 아저씨 같아요. 여자분들은.
음.
그럼 나이대를 좀 정해줘봐요. 50대 그 왔다 갔다.
4, 50대, 4, 50대.
일단은 여유가 있어 보여야 돼.
아,
그 나이대에는.
아.
여유가 있다는 표현이 사실 좀 애매하긴 하잖아요.
근데 어쩔 수 없이 일단은 좀 차림새에서 무조건 분해가 난다기보다는 그래도 좀 약간 좀 스타일리시하다고 해야 되나?
맞아요. 어쨌든 저는 등산복 입은 아저씨는 별로 안 끌려.
<laughs>
아, 일단 등산복 입으면 일단 탈락이야?
아, 탈락. 예.
예.
그리고 배가 나오면 안 되는 것 같아.
아.
아, 근데
아, 쉽지 않은데.
아.
아.
창석이가 아까 들어오는데 배 나왔더라고.
저 배 나온 지 꽤 됐습니다.
아이, 정말.
배는 저도 있고, 근데 배가 어울리게 나온 분들이 있어요.
<laughs>
배가
이게
맞아요, 맞아요.
어울리게 나온 분들.
맞아요, 맞아요.
이원종 배우님.
배 나오셨잖아. 근데 멋있어.
그럼
이게 기본적으로 풍채가 있고 팔다리가 좀
어떻게 나와야지 어울리는 거야?
맞아.
튼실한데 배가 좀 나오면 그것도 나름 멋이 될 수 있거든. 그 정도.
이원종 배우님은 커리어를 오랫동안 쌓아오셨잖아요.
네.
음.
우리가 기억하는 여러 가지 멋진 캐릭터들 아직도 구마적으로 살아가시는 분일 수도 있고 누구한테는 이제 고려거란 전쟁의 강조이고
강조로 요즘은 다 기억해.
음.
하는데 그 사이에 무슨 뭐 다세포 소녀 이런 뭐 그지 같은 것도 있었습니다. <laughs> 여러 가지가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의 모습이 자연스럽게 녹아든 것
<laughs>
아,
아, 그러니까 그 커리어가 뒷받침이 돼야 된다.
같아서 너무 볼 때마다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
창석 씨 말은.
저는 커리어가 충분히 뒷받침이 됐다고 생각해요.
지금 말하니까 지금 외형적인 것만 제가 몇 개 얘기했잖아요. 저는 외형적인 거 상관없이 이 사람 정말 멋있다라고 끌 때가 있거든요.
네.
그 사람이 자기 일을 할 때 너무나도 전문적인 거야.
음.
그럴 때는 와, 막 진짜
아.
그게 어떤 분야든 간에 거기서 짬이 차가지고 거기서 오는 여유가 느껴질 때.
예. 그러면 와, 진짜 멋있다.
아.
근데 이게 우리가 좀 불리한 게 우린 주둥이를 털잖아요.
음.
이게 사실은 전문성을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.
<laughs> 아니 근데 느껴지죠. 쓰는 단어나 표정
아,
그럼요.
이런 거에서 그 여유가 느껴지지.
어제 우리 우리나라 몇 명 안 되는 빅데이터 전문가로
<laughs> 놀리려고 그 단어 꺼냈잖아.
아. 아니야, 얘 요즘 빅데이터 전문가로 저 홈쇼핑에도 나오더라고.
네.
와, 진짜?
그러니까 방송 많이 나와. 네.
제가 요즘에 좀 그쪽을 빼서 그렇지 예전에는 유튜브에서 알려지기 전에는 그쪽으로 좀 팔 때가 있었어요.
네. 네.
그러면 이제 막 KBS랑
음.
어.
시사에서 유시민 작가님 10년치 데이터도 분석하고 뭐 그랬던 시절도 있어요.
어. 어.
너 그거 빅데이터 어플 요금 안 내가지고 지금 안 된다더니 다시 내?
아니. <laughs>
<laughs> 요금 다시 내?
네.
돈은 좀 저렴이로 요즘에, 왜냐면 깊이는 안 가고 요즘에 약간 요 정도 해가지고
<laughs> 네.
네.
돌아다니기에는 그 월 10만 원짜리가 딱 좋습니다.
아, 그게 효율이 더 나와요.
아.
예, 예전에는 그 기업들용으로 막 200,
네.
어.
300짜리를 이제 그때는 이제 회사 다닐 때니까
음.
아.
그런 걸로 했었거든요.
음.
아니, 빅데이터 전문가 어떻게 되는 건데요?
이거는 뭐 워낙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니니까 이 정영진 씨가 책 빅데이터 책 3권을 던져주면서 자, 읽어라.
어.
아.
그럼 이제 전문가 되는 거예요?
그리고 다음 주에 내가 프로그램을 섭외해 나갔다.
아.
나가라.
아.
그렇게 한 7년을 한 거야. 그래서 처음에는 막 진짜 논문도 찾아보고 별짓을 다 했어요.
어. 어.
아, 이 바닥에 그 영진이 형이나 몇 명 선구자들이
빅데이터.
어.
우리 후배들 길을 많이 열어놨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음.
예.
어. 정영진 멋있습니까? 중년 남성으로?
예.
음.
근데 그건 잘생겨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요, 그분의 어떤 삶의 방식이나.
<laughs> 아, 너 개인적으로 좀 존경하는 부분이 있구나.
<laughs> 예. 아, 이거는 이제 영진이 형이 방송에서 본인이 말씀하셨으니까 결혼하시기 전에 여성과 삼자 대면을 3번 했다.
아. 어. 어.
이거는 우리 인생에 한 번 일어날 수도 없는 거거든요. 한 명 사귀기도 힘든 일을 아, 이 형은 두세 명 사귄다.
네. 네.
삼자 대면 3번 했다는 것만 해도 이미 6명입니다, 여자가.
어.
아.
영진이 형 한 명 넣으면 이미 6명 아닙니까? 대단한 거예요.
근데 그 형이 시대를 잘 타고 태어나가지고 <laughs> 그때는 그런 게 괜찮았지만 지금은 잘못하면 쇠고랑이에요.
네. 지금 이제 정영창이죠. 그러면. <laughs>
<laughs>
한 번은 반드시 잡혀가는 거죠.
아니 여자분들한테 물어봅시다.
맞아.
걔 쓰레기 아닌가요? 지금?
야, 너 지금 영진이 형한테 지금 쓰레기라 그런 거야 지금?
아니, 맞잖아. 삼자 대면을 세 번 했.
야, 내 스승이야. 그렇게까지는 하지 마.
내 방송의 롤모델입니다.
<laughs> 그때 당시의 모습만 봤을 때는 쓰레기일 수 있다.
내가 나서야지 지금. 다 빚이
어.
만약에
있는 사람들 아니야?
어.
정영진 씨가 여기 앉았잖아요.
<laughs> 네.
네.
그러면은 가영 씨를 보면서 봤습니다. 저는 개쓰레기가 맞습니다 하면서 연락처 받을 거야.
어.
그러는
굉장히
네.
분이십니다.
유연하거든. 어.
네.
아.
저는 개인적으로 같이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
어.
음.
사람이 그 사람 인격 말고 일에 대해서 너무 아는 게 많은 거예요.
뭐
어.
그래서 가끔씩은 감탄할 때가 진짜 있거든요.
맞아요.
아, 그게 그래서 어떻게 남자의 멋으로 발현이 됩니다?
너무 멋있어요, 멋있어요.
아, 오케이.
저는
정영진.
누나한테도 찝쩍댔나요, 영진이 형이?
안 했어. 저 너무 기분 나쁘더라고.
이건 진짜 심각한 건데.
<laughs>
형은 일단 제가 압니다.
<laughs> 네.
찝적대지 않은 이지선, 오윤혜, 정민영.
아니, 그래서 저 정말 기분이 좀 나쁘더라고요. 모든 여자한테 찝쩍댄다는 거야. 근데 나한테는 한 번도 찝쩍댄 적이 없거든요.
어.
그래서 남편한테도 제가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.
어.
나 솔직히 기분 나쁘다.
어. <laughs>
<laughs>
야, 이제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. 영진이 형 했던 명언 중에 여러 가지 이상형이나 취향 뭐 물어봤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자기는 그런 게 없대요. 그래서 아니 그런 게 없으면 누구를 만나는 거냐? 어떤 여자를 만나는 거냐니까 내 취향이 뭐가 중요하냐?
어.
아,
<laughs> 되는 여자 만난다.
어.
그런 게 아니 없지 않아요.
엄청난 명언입니다. 예.
본인이 이제 속에서 그게 판가름이 나는데 예를 들어서 관심이 없잖아요.
음.
5번 봐도 처음 뵙습니다 이렇게 말해요. 진짜 기억을 못해요.
어.
그 신기루한테도 맨날
음.
아, 이게 신기루를 기억 못하는 건 어려운 일인데.
함께했던 대화를 기억 못해요.
아.
그러면 뭐 결혼 얘기하면 너 결혼했니? 이렇게 물어봐요. <laughs> 5년 지났는데도 아니 오빠 내가 오빠한테 결혼했다는 얘기를 100번은 더 한 것 같은데 아 그래?
어. 네. 어.
이렇게 돼요. 다
자기 관심사 아니면은 크게 이게 담아두지 않으시는구나.
그런 스타일이에요.
어.
예. 거기서 오는 유연함과 여유로움도 있어요.
어.
예.
어.
연예계의 자토이치예요 지금. <laughs> 눈 감고 다 꼬시고 있는 거 지금.
어. <laughs>
우당퉁탕 수해복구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하셨죠?
또 하나 생각났다.
뭐.
네.
말수가 적으면서
네.
어.
음.
진짜 딱 필요한 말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어.
아, 그 진짜 힘들어요.
잘 들어주고 젊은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더라도 근데 유연함뿐만 아니라 그런 척이 아니라 진짜 생각이 그러한 분들.
아, 유연함이 좀 있어야 된다, 사고에. 어. 어. 네.
음.
그래서 뭔가 되게 소통이 잘 되는 분들. 나는 그런 분들 제일 멋있더라고.
어. 맞아. 귀가 좀 열려 있어야 돼. 나이 먹을수록.
맞아요. 보통은 반대거든요.
어.
<laughs> 말 많은데 쓸데없는 말만 하거든요.
맞아요.
어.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
예.
내가 봤을 때 나이 먹을수록 입은 진짜 닫고 귀랑 지갑을 열어야 되는 것 같아.
네.
아, 쉽지 않아.
맞아요.
아.
예.
그래서 저는 그런 이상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형진이나 애들 만나면 나 계속 실수했지.
어.
그 집에 가면서 아 좀 멋있게 보이고 싶은데 왜
네.
어.
이렇게 안 되냐.
극단적으로 정반대 방향에 있죠.
네.
맞아요.
어.
근데 오히려 그러면은 장원이 형이 의외로 방송 밖에서는 좀 그런 모습이 많습니다.
네.
입을 닫아요?
음.
말이 안 많아요.
어?
음.
그랬나?
잘 듣고 돈 많이 쓰고.
그래? 오.
방송에서 열심히 했기 때문에.
아, 지쳐서 그런 거야?
<laughs>
아니면 나랑 있는 게 재미없어서
근데 그
아니 남자들끼리 있는데 뭐 이렇게 말을 해야 돼?
그런가?
<laughs> 아니 그러면은 40, 50대 여성은 어때요? 여성?
여성.
아 그래, 좋은 이야기다.
40, 50대 여성도 매력적이죠.
이게 좀 슬픈 얘기인데 나이를 먹어도 여자들은 좀 이뻐야 되더라고.
아.
<laughs>
이런 씨발.
야, 욕을 해. 야, 야.
야!
<laughs>
정영진도 키 크고 잘생겼다고 얘기했는데 왜 여성도 반대로 예쁘다고 하면 안 돼?
그래. 그래.
예뻐야 된다 기본적으로.
아니 그게 아니라 농담이고 그거는.
자, 아니, 제가 좀 설명을 할게요.
어.
예뻐야 된다는 게 제가 느끼기에는 얼굴이 막 뭐 연예인처럼 이쁜 게 아니라 그 40, 50대가 됐는데도 그 자기 관리와 자기 커리어에서 나오는 그 아름다움이 있어요.
어. 어. 어.
근데 제가 이제 나이 들으면서 느끼는 게 자기 관리라는 게
동의합니다.
어.
20대 때는 머릿결은 관리 안 해도 됐거든요.
네.
근데 나이 들수록 머릿결까지도 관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.
어.
그러니까 그 관리가 잘 됐다는 이미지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
음.
돈이 많이 들지.
돈이 진짜 많이 들고 그 어렸을 때 한 두세 배 훨씬 더 시간, 노력이
어. 어.
음.
필요하더라.
그리고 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너가 머리 결도 그렇게 좋은 편이야. <laughs>
뭉대. <laughs> 막, 야, 전민기!
아니 박가영 봐봐 윤기가 흐르고 하는데 너는 좀 뭔가 푸석푸석하다 좀.
잠깐.
왜?
이마 당기고 모낭도 같이 당겨졌나?
모낭이 어떻게 당겼어요?
나 전민기 머리 빠지기 기원 1일차.
민기도 그렇게 안정권에 있지는 않거든 머리가.
아, 진짜.
지금 보니까
많이 얇아 쟤도.
많이 얇아요 저도.
간척 사업이 조금씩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
같이 나이 들면서 그러지 말자 우리.
아유.
<laughs>
근데 바로 또 조명 밑에 있잖아요. 빛 반사되는 게 좀 불완전 반사긴 해.
그리고 좀 푸석푸석하죠. 겨울 좀 트리트먼트 좀 해.
아니 해요 맨날.
해?
아니 근데 진짜 말씀하신 게 맞는데 되게 슬픈 게 <laughs> 저는 매번 느끼는 게 진짜 몸매나 이런 신체 건강은 타고나는 것 같아요.
아, 좀 타고 나야 돼.
예, 무슨 뭐 영화 배우나 이런 사람들도 뭐 동안이다 이런 분들 있잖아요. 진짜 관리도 당연히 하겠지만 다른 연예인들은 관리 안 하겠습니까?
음. 음.
그러니까 약간 타고나는 게 제일 크고 거기에서 플러스 관리를 얼마나 하느냐 마느냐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
음. 맞아.
예.
그리고 난 기본적으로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그 중장년층에 좀 멋이 나려면 목소리가 크면 안 되는 것 같아.
음. 아.
아.
아, 목소리 크면 일단 기본적으로 약간 그 나이대에 어울리는 품이나 품격이 잘 안 나와.
갑자기.
아주머니들 중에서도 목소리 크면 일단 그냥 동네 아주머니잖아. 이 뭐랄까 이성으로서의 매력은 아예 생각조차 안 하고 그냥 아유 아주머니시네 이 생각부터 하지 않아?
맞아.
아, 뭐
갑자기 우리 리액션 다 작아졌어.
감정을 너무 이제 영업 표출하는 느낌이잖아.
<laughs>
방송에서 그러면 막 능력이 없는 거고.
아니, 저는 그 말투 같은 거 연구를 좀 하잖아요.
<laughs>
뭐 따라야 되니까.
네.
근데 이 말투는 어때요? 작고 그런데 맞아요. 좋아. 이렇게 좀 늘면서 이렇게
이거 그냥
있어 보이려고 재수없는
하는 거.
<laughs>
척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
약간 조금 좀 아주머니들 중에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.
느끼한데?
50대 이렇게 가까이 갈수록 자기는 여유 있게 말한다고 하는데 그게 너무 올드하고 너무 사모님 같아.
네.
그럴 때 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
맞아, 맞아.
좀 더 디테일이 들어가면 그렇긴 하겠지만 일단 목소리가 크면 첫 번째로 걸러지는 것 같다.
그 어느 중간. 큰 거
음.
남자도.
웃음소리도, 그죠? 막 경박스럽게 아 이렇게 크게 웃으시는 분들이 있잖아.
아.
아, 나는 좀 멋진 중년 되기 힘들 것 같던데.
나도 지금 반성이 막 되는데.
<laughs> 다 반대인데.
<laughs> 예.
아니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입니다. 그냥.
아, 아니 굉장히 공감이 되는 내용이에요.
예. 예.
예.
네.
예.
넌 왜 이렇게 슬퍼하니 박가영은?
<laughs> 아니 웃음소리 경박한 것 같아가지고.
아, 맞아. 돈 있으면 저는 눈 밑 지방 재배치는 좀 받으면 좋을 것 같아.
<laughs>
나도 할 거야 그거.
하실 거예요?
아.
나 너무 눈밑이.
약간 두 줄 된. 응.
두 줄이야?
<laughs> 약간 재배.
여기 다들 하셔야겠네.
난 이미 한번 했는데.
지방 재배치 했어요? 눈 밑?
응.
아, 뺐지. 재배치는 안 하고 그냥 빼기만 했지.
아, 진짜.
재배치와 빼는 거는 뭐가 다를까?
난 잘 몰라.
아.
빼는 건 빼는 거고 재배치는 이제 다시 배치라는 거고.
뭐야 씨.
제가 가시제자잖아.
<laughs>
뭐야?
이게 무슨 야,
이렇게 했는데 다시 배치를.
그걸 우리가 못 알아들어가지고 너한테 물어봤겠냐?
야, 재배치란 단어를 내가 몰라야 그 얘기를.
더하기는 이렇게 더 하나씩 더하는 거고 빼기는 하나씩 빼는 겁니다.
더한 거고.
이 설명이랑 뭐가 달라?
아, 그랬나? 죄송합니다.
네.
아니 어쨌든 그냥
<laughs> 예.
네.
뭐 그냥 궁금했어요. 뭐 각자가 생각하는 그 멋있는 중년이라는 게 다 다른 기준이 다를 수 있겠지만 예, 어떤 생각들을 하시는지.
음. 음. 음.
근데 그런 것들 좀 생각하고 노력하면 달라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
네. 네.
음.
노력해야 되는 것 같아 기본적으로 항상.
그분들도 노력하는 거겠죠?
음.
다
그럼
그래, 맞아, 맞아.
노력하지.
음.
노력하지. 물론 자연스럽게 뿜어져 나오는 분들도 있겠지만 다 노력하신다고 봅니다 저는.
음.
항상 갇혀 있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공부하려고 생각하고 신경 쓴다고 생각해.
음. 음.
나도 점점 내가 아저씨화 되는 게 느껴지거든.
저도.
음.
부끄러움이라는 게 자꾸 없어지려고 그러고
맞아요.
아.
음.
화장실 들어가면서 미리 준비하고 <laughs>
어, 맞아요, 맞아요.
늦게 정비하고 이거
예.
맞아.
자꾸 그런 거부터 약간 부끄러움이 없어져.
예.
야, 제일 중요한 건 그거다.
예.
부끄러움이 없어지면 안 된다.
예.
요새는 방귀를 이제 껴선 안 되는 데서 껴도 얼굴이 안 빨개지더라고요.
<laughs> 다른 사람한테 들리게 껴도.
맞아.
뭐 니네는 안 껴 막 이런 느낌이야.
어. 아.
예.
맞아. 뭐 사람이라면 방귀 좀 낄 수 있지.
바꿔야겠다.
약간 이렇게 마인드가 좀 돼.
어, 어. 네.
맞아, 맞아.
넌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냐 벌써?
예. <laughs>
<laughs>
자기 자신에게 그 유독 관대해지는 걸 좀 경계해야겠네.
예.
맞네, 맞네. 맞아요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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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자, 각자 노력합시다.
네.
음.
네, 정답은 없지만 노력합시다.
예.
음.
고민하고.
우리 쇼츠 올라왔잖아요.
음.
나 모른 척 해도 되니까 계산 안 해줘도 된다.
음.
어떤 분이 나 그 내가 계산했는데 이번에 처음 쓴다고 댓글을 다 하셨더라고.
내가 계산한 사람인데 나 댓글 쓰지 않았다라고.
안 달았다.
아.
만약에 혹시나 그분이 아닌데 제가 그랬다면 사과드립니다.
네.
근데 너무 고마워요.
아.
왜냐면 제가 그거 다시 들어가 보려고 했어요. 예전에 제가 청정구역이라는 팟캐스트에 댓글이 올라왔기 때문에
네.
응.
네.
댓글이 다 지워졌더라고. 확인할 수가 없어. 그분이 진심인지 아닌지. 그렇다면 그 음식점에서 최소 2명이 저를 알아봤다는 거가
그죠.
아.
되는 거죠.
그랬을 수도 있지.
재미삼아 다신 분이 있을 수도 있고, 아니면 얘가 여자랑 거길 자주 가는 걸 수도 있고.
예. 그래서 며칠에 걸쳐서 갔기 때문에 여러 명이 봤을 수도 있고.
아하. <laughs> 네. 아, 그렇죠. <laughs>
팩트로 어쨌든 계산해 주신 거 감사하는 걸로.
그건 맞아요.
예.
너무 감사하죠.
아, 예.
네.
네.